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야권의 대선 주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아, 국민의힘 입당을 언제 할 것인가, 또는 과연 입당을 할 것인가, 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오늘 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입당을 언제 할 것이냐에 대해서 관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오늘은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사주와 함께 입당 시기나 아, 입당 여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사주는 스님이 몇 차례 올렸습니다. 어, 육십 년생 양력으로, 양력입니다. 양력으로 십이월 십팔일 스님은 술시로 봤습니다. 그래서 사주는 경자, 무자, 병진, 병술, 진상관, 용인격이 안 돼서 토생금, 금생수, 무력하고 자수, 자수, 자진, 합수, 수국. 네. 결국은 술토 한 점으로는 이 강한 물을 막을 수가 없다. 그래서 진상관 용인 불가하니 금수상관의 희경관이다. 그래서 병화를 용신으로 봤습니다. 겨울철 차디찬 무쇠는 무쇠입니다. 시공이 안, 아, 세공이 안 된 그런 무쇠입니다. 철판이에요. 이 철판을, 이 철판이, 철이란 것은 근본적으로도 어, 차지만은 더구나 이 찬 새가 겨울에 동짓달에 태어났으니까 얼마나 차겠습니까? 이 차디찬 쇠를 갖다가 불로 계속 달궜습니다. 두들고 달구고 그 다음에 연마질을 하면서 담금질까지 계속 해왔습니다. 자, 이분이 지난 세월에 오십육 세 이후 칠, 팔, 구, 십, 십일 세, 육십일 세 생일까지 갑목운이 떴습니다. 실질적으로 용신은 병화인데 갑목은 아, 희신이기 때문에, 목생화 희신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천간에 뜬 불이나 지지에 뜬 불보다는 오십 퍼센트 정도 약합니다. 그럼 결국은 병화가 만약에 대운에서 떴다고 하면, 이런 병화가 대운에서 떴다고 하면 플러스 일 점의 가점이 되지만 갑목이 떴을 때는 오십 퍼센트를 삭감하면 영 점 오밖에 안 떴습니다. 이 영 점 오 운을 가지고도 검찰총장이 됐고, 또 작년에 정직 이 개월을 먹고 또 생일이 지나서 그 이 개월짜리가 인용이 되고, 그래서 지금 대권 출마까지 현재 이르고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면 과연 작년 십이월 십팔일을 지나고 나서 육십일 세 생일을 지나고 나서 오화우 운으로 바꿔졌다. 그러면 오화운의 지장간은 병기정이다. 병화는 이십 개월, 기토는 이십 개월, 정화가 이십 개월, 총 육십 개월이다. 오 년이다. 그 중에서 지금 병화가 작년 십이월 십팔일 날 들어왔다. 하늘에도 태양이 떴고 이 태양의 뿌리가 땅에도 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조후를 필요로 한 사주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원국에서 병화는 일 점으로 봅니다. 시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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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관격, 시상 일이 기격, 시상 일이 기격, 시상 편관격. 네. 금수상관의 희, 경관격. 그래서 조후까지. 기본적으로는 일 점의 운이요. 술중 정화는 영 점 사, 영 점 이, 영 점 일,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 반을 하니까 영 점 영오. 이게 왜 영 점 사가 되냐고요? 아, 네. 일 점 이, 영 점 사, 이 점 사의 자리입니다. 이 사주, 이 사주의 술토는, 술토는 구, 삼, 십팔이 돼 있죠. 일 점 이, 영 점 사, 이 점 사. 그래서 사 점짜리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다고 보면, 결국은 술중 정화는 불은 불이에요. 그러나 사화보다는 오화하고 어떨까요? 병화가 용신이기 때문에 사화는 예를 들어서 어, 그대로 가지만은 오화는 병화로 보면 겁재예요. 병화로 볼 때 겁재다. 그러면 그것은 영 점 오가 마이너스가 된다. 그럼 결국은 이게 지금 영 점 사, 영 점 이, 영 점 일인데 반을 삭감을 하면 영 점 영오다. 영 점 영오. 그러면 기본적으로 편관격의 일 점의 기본 점수는 무작, 무조건 이 점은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삼 점에다가 조후가 플러스 알파에서 이 점. 결국은 이 사주는 오 점 플러스 영 점 영오, 오 점 영오예요. 어. 그런데 지금 운이 뭐가 들어왔냐? 오화가 들어와서 오중 병화가 들어왔습니다. 대운에서 용신이 지지로 들어올 때는 삼 점 이 플러스 알파가 생깁니다. 네. 그래서 기본 오 점 영오, 오 점에서 삼 점을 보태면 기본적으로는 팔 점이라는 점수가 이미 이 사람은 형성이 되어갖고 있어요. 이분은 형성이 돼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재명 어, 더불어민주당 지금 대권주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분이 통체적으로 털어보면 육 점 오 정도, 육 점 이상이면 대권에 도전해도 충분히 대통령도 당선이 될 수 있는 운이다. 육 점 이상이면. 근데 이재명 지금 어, 경기도지사도 지금 육 점 오로 스님이 판단을 해서 일단 대권 도전은 확실하고 당선되는 운도 맞다. 그러면 상대방 경쟁자하고 이제 비교를 해서 내가 그분을 상회를 하면 될 것이고 약간 좀 부족하면 안 될 것이고 둘 중에 하나가 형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은 이분은 지금 대운에서 용신운이 들어왔다는 얘기요. 플러스 삼 알파가 생겨서 팔 점짜리가 됐습니다. 팔 점짜리가 됐는데 원국에가 물이 너무 강합니다. 그러면 좌우충이 되겠죠. 어느 정도 저항을 받겠죠. 마이너스 일 점 시켰습니다. 자, 이제 팔 점에서 마이너스 일 점 칠 점입니다. 자, 칠 점인데 이 사주는 들어오면서 오술 화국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화국도 삼합이면 일 점, 반합이면 일 점. 그리고 결국은 자수가 오화를 좌우충으로 저항을 많이 가해도 내가 오술 화국을 가지면 둘이 상세를 해도 팔 점은 살아있다. 그대로 살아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유월 이십구일 날 <coughs> 출사표를 던지고 대권 출사표를 던지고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뭐 장모의 뭐 법적 문제, 어, 구속, 그 다음에 또 자기 부인 김건희 씨의 뭐, 뭐 대학 논문, 학사, 박사 논문 뭐 이런저런 뭐 일들이 지금, 음? 또 각종 네거티브, 마타데오, 마타도어 뭐 이런 게 지금 굉장히 지금 이분에 대해서 참, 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모든 걸 동원해서 지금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데 지금 장모 문제나 부인 문제는 지금 대권 출마한 사람이 지금 누구예요? 거기 윤석열 씨예요. 김건희 씨도 아니고 장모 뭐 최 씨인가요? 그분도 아니고 결국은 이분이에요. 이분. 과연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권 어, 도전을 하면서 그런 계산 저런 계산 안 해봤겠습니까? 벌써 어, 작년 재작년에 어, 재작년 칠월달 이천십구 년도 칠월에 검찰총장이 돼서 지금 금년에 칠월 이십사일이 만기인데 그 안에 얼마나 많이 지금 이분을 갖다가 어, 모든 정치적인 모든 걸 동원해서 이분을 갖다 옷을 벗기려고 노력을 참 뭐 국민들이 다 알다시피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안 됐다는 얘기요. 결국 그것은 뭐냐, 본인이 꼭 깨끗해서만 공정해서만 그런 게 아니라 아, 운에서 정말로 아무리 그런 네거티브나 마타도 같은 것을 해도 그것은 곁가지에 불과하다. 몸통은 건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런 지금 육이구 선언, 이, 대권 출마 선언 이후에도 장모도 구속이 됐고 또 부인도 지금 뭐 학사 논문 뭐 석박사 논문에 대해서 뭐 이런 저런 거 뭐 또 줄리네 뭐이네 어쩌네 그러한 뭐 어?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어? 생각할 때 참 저래야 쓰냐 뭐 도덕성이 너무 어? 우리가 볼 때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결국은 그것은 본체가 될 수가 없다. 그 곁가지에 불과하다. 바람이 불면 가지가 흔들리는 정도지 뿌리가 뽑힐 정도의 일은 정녕 당신이란 얘기, 본인이란 얘기입니다. 본인에 대해서 어떤 하자, 예를 들어서 검찰총장직 수행하면서 뭐 누구하고 이렇게 결탁을 해서 뭐 뇌물을 받았다거나 뭐, 어? 뭐 여러 가지 이분을 갖고 예를 들어 이분이 치명상을 입을 정도의 뭐가 없는 한 절대 그 몸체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곧 그 얘기는 지금 현재 현재 지금 펼쳐지고 있는 대선 지지율은 뭐 약간의 등락폭은 있겠지만은 그대로 쭉 갈 것이다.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미 이분은 팔 점짜리 운을 이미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옆에서 이러니 저러니 어떤 그 안 좋은 네거티브를 하더라도 이분은 별로 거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음, 왜? 자기하고 관계된 일은 아니니까. 음, 중요한 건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뽑는 게 김건희 씨를 뽑는 거 아니고 장모 최 씨를 뽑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을 앞으로 내년 대선이 끝나고 오 년 동안 정말 국민들을 안정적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를 우리가 지금 음? 바라보고 있는 것이지, 뭐 장모가 어쨌네, 부인이 어쨌네 이런 거하고는 우리 국민들은 별로예요. 그건 바람 불면 약간 흔들릴 뿐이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결국은 국민들의 삶이 얼마나 누구를 선택을 해야, 누구한테 의뢰를 해야 정말 앞으로 대한민국을 잘 이끌 수 있는가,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제목은 누군가, 그게 바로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럼 결국은 이 양반은 대권 출마 선언하기도 전에 많은 이 정부에서 많은 고통을 겪었고, 음. 그래서 자꾸 무쇠를 쇠가 근본적으로 찬데 동지달에 쇠는 더 찬데 그걸 두들고 불에다 넣고 다시 내서 두들고 담금질하고 해서 지금까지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스님이 전번 영상에서 어떻게 보면 시대가 사람을 부른다는데 정말 이분을 불렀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어. 운도 운이지만 운은 정말로 지금 아, 야권이나 여권을 통틀어서 이분을 능가, 확실하게 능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스님은 솔직히 자신하건대 안 보입니다. 어. 여권에서는 지금 그래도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그래도 가장 여권에서는 낫지 않냐, 운으로 볼 때 육 점 오짜리 운이 안 보여요, 여권에서도. 이분은 지금 팔 점짜리 운이기 때문에 어떤 명리학자는 그러더라고요. 금년이 신축년이니까 신축년이니까 신금이 들어오면 병, 이 병화가, 병화가 용신인데 병화가 제일 싫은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신금. 왜? 신금이 들어오면 병화하고 합쳐갖고 물로 변합니다. 화수로 돼갖고 그러면 해도국을 하죠. 다시 물로 변하니까 물이 수극화를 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아, 이 운이 이렇고 내년에 선거 대선에 내년이 임인년인데 임수가 들어오면 병임충이 되니까 난리 날 거 아니요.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 그런데 그것은 일 년 운에 불과한 거예요. 그리고 천간에 뜬 운이고. 천간에 뜬 운이라고요. 천간에 뜬 운은 지지에 뜨는 운보다 삼분의 일이 적어요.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님이 격가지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대운에서 벌써 삼 점짜리 운이 뜨면 이런 것은 영 점 오나 일 점에 불과해요. 음, 그런 저항의 어떤 힘이란 것은. 그렇기 때문에 몸통은 그대로 보존이 되고 유지가 되면서 격가지만 바람이 불면 네거티브나 네거티브나 예를 들면 뭐 마타도어 같은 이런 막 흑색선전 뭐 기타, 음? 뭐 이런 것을 해봐야 그것은 영 점 오나 일 점에 불과하다. 그러면 결국은 내년에 대선까지 쭉 갈 것이다. 단 이제 뭐 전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하반기에 음력 칠월 보름 지나고 나면 축토가 들어오는데 축중에서 물이 나쁘니까 계신기가 오십사, 또 금이 뭐 십팔 해서 한 칠십이 일, 칠십이 일은 두 달 한 보름 정도 약간 그럴 거네. 그리고 추석이 지나면 확실하게 무술부터는 이제 판도가 완벽하게 달라질 거네요. 아, 근데 이제 과연 이분이, 어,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이분이 지금 갑목운이 들어와서 실질적으로 용신도 아니고 희신인데 검찰총장이 됐고, 또 이 희신운에 정직 이 개월 먹었고, 또 살아났고, 이 개월 인용이 돼서 살아났고, 지금 육이구에 대선 대권 출마 선언을 했는데, 운 자체는 삼 점짜리 운이다. 삼 점짜리 운은 엄청난 운입니다. 정말로 한 나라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운은 맞습니다. 맞다고 봅니다. 결국은 이분은 흔들리지 않고 격가지에 불과한 일들은 그냥 저냥 넘어갈 거다, 그런 것은. 그러나 큰 틀에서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걸 알고 하면 되고, 현, 현재 아, 자꾸 <clears throat> 지금 국민의힘에서 하루라도 빨리 들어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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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도 이분이 지금 나름 계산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입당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꼭 반드시 입당을 나는 해야 된다라는 것은 별로예요. 이분 생각은. 네. 내가 꼭 입당을 해서 뭐 국민의힘에 가서 의존해갖고 나무 힘을 빌려서 내가 이 나라를 한번 통치를 해보겠다, 이런 데는 별로예요. 그러나 이제 뭐 전반적으로 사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또 지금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도 좀 백 명 이상이 되니까 그분들하고도 또 어떤 음? 교감을 하고 교류를 하려면 입당은 필요한 것은 맞아요. 필요한 건 맞으나 내가 막 서둘러서 들어가갖고 어? 거기를 안 들어가면, 국민의힘에 안 들어가면 내가 정말로 대권에 성공할 수 없다라는 계산을 한다면 진즉이라도 들어오고 내일이라도 당장 들어오겠죠. 근데 그거이 아니에요. 운을 볼 때는 그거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입당하는 쪽으로 가는 것은 맞다고 봅시다. 음. 근데 그것도 스님은 오십 대 오십이에요. 음. 그러면 현 상황에서 지금 국민의힘의 지금 대권 주자들, 뭐 홍준표, 유승민, 무슨 원희룡, 응? 그 다음에 뭐, 어? 뭐 윤희숙, 또 뭐 최재형, 김동연, 뭐 다 나왔다 갑시다. 그러면 이제 외곽과 당내에서, 당내 경선하고요. 당내 경선하고, 외곽은 외곽대로 하고, 그리고 나중에 단일화를 하면, 어, 단일화하면 이분이 돼요. 스님이 볼 때는 이분이 돼. 이분을 능가할 수 있는 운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된다고 봐요. 결국은 야권의 대권 주자는 틀림없이 이분이 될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까지는 과연 어쩌냐면 이재명, 이, 이재명 지사를 또 여권에서는 그분을 상회할 수 있는 운이 아직 안 보여요. 제가 다 올렸어요. 유승민, 그 다음에 뭐, 어? 이낙연, 정세균, 추미애 영상 다 올라가 있습니다. 전부 비교를 한번 스님 해보니까 이재명 도지사보다도 더 상회하는, 월등하게 상회하는 그런 주장을 안 보입니다. 그럼 결국은 이 윤석열 씨하고 이재명 씨하고 둘이 이제 대통령 단일 후보로 야, 여권의 이재명, 야권의 윤석열 이제 맞붙게 되겠죠. 결국은 이제 누가 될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영상 다 올려놨으니까 비교를 해보면 아, 누가 되겠구나 감이 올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말씀 못 드렸습니다. 나중에 이제 아, 금년 지나고 어느 때가 오거나 금년 아니라도 어느 때가 오면 이제 여권에서도 정해지고 야권에서도 정해지고, 그러니까 여권에서 이재명, 야권에서 윤석열 정해지면 두 분의 사주를 가지고 선생님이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누가 유리하다, 누가 될 것이다 라는 걸 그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은 팔 점짜리 운으로 이제 그렇게 됐고, 그럼 결국은 지금 금년에 이분이 지금 국민의힘에 입당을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대운이 오와 삼 점짜리가 들어왔죠. 일 년 후는 나쁩니다. 물론 일 년 후는 까먹어요. 이거 영 점 오밖에 안 돼요. 저 크게 봐야 일 점밖에 안 됩니다. 마이너스. 그러면 지금 현재 음력 오월달이 갑오예요. 갑오월이에요. 음? 그 다음 유월달이 을미입니다. 지금 오월달입니다. 지금 오월달이면 곧, 곧 지금 을미로 바꿔집니다. 을목도 실질적으로 을경금 금생화 같은데 또 목생화가 있거든요. 음, 을경금 물론 합이 먼저죠. 천간에도 합이 먼저 을경금, 음, 금이수면 금생수. 이것은 그냥 보통 운이 될 거예요. 자, 보통 가자. 음. 운이 나빠 있는 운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럼 다른도 지금 미토가 음력 유월 보름 지나고 미토 들어오면 정말로 이제 한번 크게 뭔가 병화까지, 병신 병화까지. 이걸 계산해 보면 음력 유월 양, 음력 칠월 보름 십오일, 여기 신정 무토까지 삼 일 플러스, 플러스 하면 음력 칠월 십팔일까지는 내 운이다. 내가 충분히 혼자서 이렇게 저렇게, 어? 다 지금 나가서 살피고 모든 거 지금 어떤 애로가 있냐 이런 걸 다 살피고도 충분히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하면 그때 가서 입당을 해도 늦지 않다라는 계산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국민의힘에서는 자꾸 들어라 했는데도 내가 들어가기 싫어서 안 들어온 거예요. 아니에요. 이 양반이 운이 살아있기 때문에 자기 나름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건 결국은 두 가지입니다. 입당 가능성, 입당 가능성이 있다. 음. 백 퍼센트 입당, 입당을 해야 되냐? 거기까지 또 아니에요. 입당 가능성이 있다는 맞습니다. 또, 입당은 언제쯤 할 것이냐? 자, 이제 언제쯤 시기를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시기는 이분이 가장 뜰 수 있는 것은 팔월 이십이일이 음력으로 칠월 십오일입니다. 그러면 경선 열차가 이제 출발을 해요. 그러면 지금 이준석 대표가 팔월 말일 안으로 들어오셔야 해요. 들어오시오. 그래갖고 당내에서 경선을 치릅시다. 자, 이 사람은, 이분은 팔월 이십이일까지, 그 팔월 이십이일이 음력으로 칠월 보름이에요. 병화까지. 그럼 거기서 플러스 삼 일은 신중무토. 음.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결국은 팔월 이십오일까지는 내운이다. 윤석열 이, 이 후보의 대권 주자의, 대권 주자의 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는 들어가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스님이 보건대는 양력으로 지금 국민의힘에서 얘기한 건 팔월 말일 날 이제 크로스를 시키겠다. 그러니까 팔월 이십이일 늦어도 팔월 이십오일에는 내 운이니까 그래도 안 좋은 운보다는 좋은 운의 모든 것을 행해야 결과물이 좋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스님이 볼 때는 만약에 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한테 대선 후보 저 뭐야 도, 도전자한테 만약에 스님이 어떤 서포트를 한다고 하면 팔월 이십오일 늦어도 팔월 이십오일 그냥 보통 양력 팔월 이십이일 안에는 입당을 하고 싶으면 그때 입당을 하시라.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도 너무 압박을 한다거나 뭐 어쩐다거나 뭘 모르니까 그래요. 이렇게 운으로 볼 때 내 운이 살아있는데 굳이 국민의힘에 안 들어가도 내가 아무 문제가 없는데 뭐 하려고 가도 고개 숙이고 고개 이렇게 들이내밀고 들어가겠어요. 내 운 좀 어느 정도 내가 음? 바닥 깔아놓고 그렇잖아요. 음? 뭐 중도 보수 무슨 음? 또 뭐 뭐야 진보에서 좀 이렇게 뭐 탈락한 사람 이런 분들 다 아울려서 정말 큰 정치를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는데 뭐 굳이 국민의힘에서 자꾸 들어와서 들어가고 지금 상태는 들어가고 좋을 것이 스님 볼 때는 없어요. 음. 당에서만 좀 바쁘지. 이 양반은 지금 그런 거에 별로 연연 안 해요. 때가 되면 들어갈 거네요. 어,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다급히 막 압박을 하는 식으로 그렇게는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앞으로 스님은 실질적으로 이재명 도지사가 되든 누가 대통령이 되든 윤석열 씨가 되든 스님하고는 솔직히 아무 관계가 없어요. 스님은 뭐 어떤 뭐 어디 당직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누구 뭐, 뭐 여당이고 야당이고 어디 가면 입당한 것도 아니고 당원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이 코로나 십구에도 진짜 힘듭니다. 어.
스님이 직접 가서 이렇게 여기저기 뭐 어려운 사람들 뭐 만나 뵙고 그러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봐서 너무 힘들어요. 자영업자, 소상공인 등등 할 것 없이 모든 경제가 지금 솔직히 말이 아니겠죠. 그런데 자, 그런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은 반드시 운이 떠야 된다. 음. 이재명 씨가 됐든 또 윤석열 씨가 됐든 또 어떤 다른 주자가 됐든 대통령이 되고, 되고자 하는 사람, 내년에 지금 대선 출마했고 대통령이 되는 사람은 반드시 운을 최소한 앞으로 오 년짜리 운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지금 이분은 불이용신이요 나무입니다. 자, 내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부터 뜨는 거예요. 전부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까지 아니에요. 전부 다 목화를 뜹니다. 목화로. 대운이 지금 오 년이, 오 년이 불이 뜨면서 일 년 운이 전부 다 목화로 뜨니까 이 대운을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플러스 육십 점이라고 하면 일 년 운이 플러스가 이십 점이 되더라도 팔십 점 운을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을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재명 지금 도지사는 금수운에 발복한 사람이에요. 그럼 막말로 이재명 씨가 됐다 합시다. 여기 지금 일 년 운에서 많은 장애를 받을 거예요. 근데 이분은 만약에 되면 대운과 일 년 운이 지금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에서도 가장이 운이 떠서 사업이 잘 되고 하는 일이 잘 되면 가정이 편하고 가족들이 편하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대통령이 운이 짱짱하고 저거는 대외적으로나, 예, 대내적으로, 응? 뭐 하는 일들이 다 잘 될 거 아니냐 그 말이에요. 나쁜 운에 잘 된다는 거 봤어요? 그건 아니에요. 전혀 그건 아닙니다. 그건 자연의 이치를 갖다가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 그리고 뭐 우연이 어디가 있습니까? 우연. 거의 필연적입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것도 거의 필연성에 우연이, 뭐 죽고 싶다고 죽고 살고 싶다고 살고 부자가 되고 싶다고 되고 뭐 나는 그냥 실패하고 싶어 가난하고 싶어 가난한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다 사주에 따라서 운에 따라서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에 따라서 정말 행복이 불행이 결정이 되는 거지. 그게 자연 아니에요. 해가 서쪽에서 떠요? 반드시 동쪽에서 뜹니다. 그게 불변의 진리라고요. 그게 자연이에요. 그 자연을 거스린다, 역행을 한다, 그럼 재앙밖에 안 따라요. 스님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운이 조금 짱짱한 사람이 나라에 정말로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냐. 그런 차원에서 보면 지금 이분이 그래도 지금 대권 주자들 전부 통틀어서 볼 때 이분이 그래도 그분들을 상회를 하는 그런 운으로 보인다. 스님은 여기서 가급적이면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나라를 위해서라도 운이 좀 좋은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지 않냐라는 바람을 가지면서 이 윤석열 총장의 사주를 지금 분석을 해본 거예요. 입당 시기는 결론은 입당 가능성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할 것이다. 재촉은 하지 마라. 두 번째 시기는 최소한 팔월 이십이일, 늦어도 팔월 이십오일 안에는 입당을 한다고 하면 들어가야 된다. 좋은 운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